야구를 맨 처음에 몇 살 때 시작하셨어요?
어, 저번에 오에스 먹방 때문에 어디서 받았잖아. 오에스 얼만큼 받았어요?
일주일에 한 몇 번 정도 먹습니까, 고기를? 통통입니까, 뚱뚱입니까?
안녕하십니까, 세컨라운드 최준석입니다. 저번 사회인 그 홈런 레이스에서 동명이인이라고 장준석 씨라고 있는데 이제 조금 친하게 지내려고 서로 연락처를 알았는데 하도 밥 사달라고 연락이 많이 와서 어, 제가 오늘 허심탄회하게 어, 맛있는 고기집에 초대를 제가 했습니다. 어, 사실 일반인들이랑 야구, 야구 얘기를 잘 안 해봤는데 어, 즐겁고 재미있는 야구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나이 많으신 분.
어.
예.
안녕하십니까. 사인 야구 십오 년차 진해 웃지 마세요. 진해 청우야구팀에서 감독을 맡고 있는 장준석입니다. 오늘 최준석 선수에게 궁금한 점이 많았는데 제가 허심탄회하게 한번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울산, 경남 신협 야구단에서 외야수를 맡고 있는 장준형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회인 야구 하는 일반인을 대표해서 오늘 최준석 선수의 그 선수 생활과 그 다음에 평소 생활 탈탈 털어서 우리가 궁금했던 모든 것을 다 물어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다 같이 뭐 일단 콜라 한잔 하고 시작하시죠.
<laughs> 반갑습니다.
우선 카메라에 잘 나와야 되니까 내가 먼저 굽는 신용을 할 테니까.
아, 고기 좋다. 고기도 묵은 사람이 안다고 맛있는 고기 좀 잘 알아놨네.
음, 음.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 한, 한 젓가락 바로 딱.
아, 그렇지.
나 안 해.
그렇지. 아, 예.
근데 그거 드세요.
아, 예.
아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선 먹으면서
예. 다 먹은 거 아닙니까?
진짜 이 사람들 아니네.
아니, 요즘 형님 뭐 어째 지내고 계시는데? 예.
유튜브하고 육아하고
고기 먹고.
고기 먹고. <laughs> 그건 아니고.
야구를 맨 처음에 몇 살 때 시작하셨어요?
야구는 어, 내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시작하게 되었지.
그 계기가 있습니까?
솔직히 말할까, 포장해서 좋게 말할까.
솔직히 말해야지.
예.
그때 내가 대구 칠성 국민학교였거든. 운동부들은 맨날 사 교시만 하고 운동을 하러 나가는 거야.
아, 공부 안 하려고.
아,
그리고 좀 멋있어 보였어, 나는.
음.
학교 올 때 유니폼 입고 차 오고 야구를 하겠다라고 이제
그럼 혼자 가면 야구부 찾아가서 지원한 겁니까?
아버님이랑 같이, 응, 이제 같이 가가지고 이제 야구를 하겠다고 얘기를 해놓은 상태지.
어. 가가지고. 응.
야구 처음 시작해서는 볼보이.
와, 그러면 내가 전문인데.
무조건. 야구를 처음 시작하면 무조건 포지션이 없다. 하다 보니까.
아, 원래 초등학교는 하다 보다 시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하다, 하다 보면 이제, 이제 얘가 이제 감독님이나 코치님이 이제 포지션을 정해주시지.
원래 하고 싶은 포지션.
그, 요 행님 속도대로 일 안 주셔도 됩니다. 뭐, 알아서, 알아서 먹게.
이제 사 학년 때 들어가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포수를 하고 싶다라고 그때 얘기했지.
어, 어렸을 때부터 등치가 좀 컸네요.
어릴 때 솔직히 키는 안 컸어요. 키는 안 컸는데 좀 통통했지.
음, 뭐 확실히 알아요. 통통이면 또 통통입니다.
통통이 통통. 뚱뚱해.
확실하지.
그래. 얘 카메라 또. 와, 내가 멘붕 온다. 난 프로 와서 이제 살을 쪘지.
음,
아마추어 때는 살을 안 쪘었어.
이거 결혼 사진 이거 찾아보면 그래 안 통통하더라고요.
지금은 뚱뚱, 지금도 통통한 거 아닙니까?
지금은 뚱뚱한 거죠. 그것도 아, 또, 또 일부러 또, 어, 공격을 하는데.
그 우리 팬이지만 팬처럼 하면 안 돼. 일반인을 대표한다는 생각으로 그래 얘기를 해야지.
응, 응. 힘들어.
응. 중학교 진학은 뭐 어떤 식으로 하는데요?
내가 조금 마음 아픈 사연이 있는데, 이제 그 잘 모르실 건데 팬들은 초등학교 때 이제 야구를 하고 이제 중학교는 대구 경운중학교로 갔었어. 야구를 좀 잘해야지만 갈 수 있는 학교였거든.
오.
근데 뭐 어찌됐건 조금 그래 갔는데 이제 중학교 때 아버님 돌아가시면서 이제 야구를 못하는 위기까지 갔었다가
어.
어찌 이제 포항 제철중학교에서 연락이 왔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지원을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솔직히 야구를 하려고 갈 수밖에 없는 상, 상황이었지.
고등학교 때 열심히 해가지고 딱 프로 딱 첫 지명 받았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난 몰랐어. 그날 지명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 요즘은 막 드래프트 한다 그래가지고 티비 막
예.
응, 그치, 그치.
중계해주고,
중계해주지.
응.
근데 우리 때는, 내 고등학교 때는 그런 게 없었어.
음.
우리 신문으로 알게 됐는데, 솔직히 신문도 코치님인가 감독님인가 이제 롯데 지명됐다고 해가지고
음.
그러면 첫 계약금 받아가지고 뭐 했습니까?
첫 계약금 받아가지고 삼촌 줬지.
참, 여전해.
효자가 아니지 뭐. 그때 당시 뭐 열아홉 살이 그때 내가 계약금 삼천만 원 받았었거든. 삼천만 원이면 진짜 어마어마한 돈 아니야.
그치.
그 열아홉 살에. 그걸 어떻게 내가 간수할 줄도 모르고 관리할 줄도 모르니까 이제 내가 이제 아버님 돌아가시고 이제 그게 없었으니까 삼촌한테 좀 의지를 했으니까 작은 아, 아빠지 뭐. 그래서 그렇게 커왔지.
고생했네.
프로 생활을 십 년 넘게 이십 년 가까이 해가지고 야구 안 하고 집에 오니까 와이프하고 애기들이 엄청 좋아하겠다.
지금도 적응이 안 되긴 해요. 안 되긴 하는데 이제 적응을 많이 했고 한 십팔 년이라는 시, 시간 동안 이제 하다가 이제 나이 때문에 밀려나니까.
높은 데 있다가
높은 데는 안 있었어. 나는 진짜 어, 절박한 심정으로 야구를 했기 때문에 높은 데는 아니고.
가족들하고 고기 먹어도 가족들한테 고기 이렇게 구워주죠?
그죠? 내가 고기 잘 구워. 나 원래 고기 잘 구워. 잘 굽잖아.
왜? 잘 굽지?
어, 맞아, 맞아.
어.
일주일에 한 몇 번 정도 먹습니까, 고기를?
고기.
응.
내가 최근에 몇 번 다녀봤는데 뭐 고기는 뭐 소고기, 돼지고기 다 해가지고 일주일에 칠 일 중에 한 사 일 이상 먹는 것 같다. 한 오 일, 육 일은 먹는 것 같다.
애기, 애기들 먹이려고 이제 저녁에는 될 수 있으면.
아, 애기들 때문에 먹더라.
음.
음.
촬영 없는 날에는 아들내미 등교시켜주고.
그럼 아들 태워주러 가고 이러면 알아봅니까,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지. 예. 내라니까.
아, 그냥 물어본 겁니다.
니 내 처음 봤을 때 알아봤나 안 알아봤나?
알아봤지?
알아봤지?
처음 딱 봤을 때 와.
그래, 똑같은, 똑같은 거라니까.
멀리서 봤는데 외국 사람 같더라고. 솔직히 몸매가.
어.
외국, 외국, 멀리서 봐면 외국인인 줄 알아.
진짜 있잖아, 그런 사람 있잖아. 엉, 엉덩이 큰 미국 그런 스타일. 이래 좀 뒤에서 뒷모습이 목소리 큰 그런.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한 건데 진짜 나는 이, 이 뱃살만 살이고 나머지는 아직까지 어, 근육이야. 만져봐, 만져봐야지 아는 건데.
다음에 한번 보여주시더. 다음에 한번 보여주시더.
응? 뭘 뭐 알몸을 공개하라고?
저번에 오에스 먹방 때문에 어디서 봤잖아. 오에스 얼만큼 봤어요?
오리온 그 오리온 오리온 맞죠?
아, 해태. 뭐했어, 해태.
아씨, 야, 고기값 내기.
오리온 해. 됐습니까?
고기값 내기. 어.
고깃값에 더 보태이시더. 집까지 업어주기 뭐 이런 거요. 하이스도 비 맞고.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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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콜. 콜. 빨리.
오에스.
해태입니다. 해태 맞죠?
이렇게.
다 들었지? 업어주는 거.
업고, 업고, 업고 집에 비 맞고.
고기, 고기, 고기 값은 내가 오늘 계산하는 거니까.
아니, 오늘 집에 업어주기로 했습니다.
지금 그거 팬 한 분 더 오시는데. 누구?
아.
팬분 한 분 더 오시는데. 아, 오에스 얘기하다가?
오에스 진짜 얼마나 해야 돼.
이거 해가지고 먹방하는 유튜브.
긴장감 줘야 돼.
우리 손대지 마라. 손모가지 날라간다.
네.
어.
아, 근데 나 이거 처음 해봐.
오세요.
예, 오세요. 많이 오십시오.
오세요.
예.
Well, I gave you all my love and I gave you all my.